지금이라면 저도 그 봉인을 풀 수 있을 거예요. 이십칠 개의 재물은 방대한 힘을 쌓아두고 있어요. 제어하긴 힘들겠지만 가장 먼저 저 괴물에게 달려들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들이 발을 묶어주겠죠. 시간이 지나면 그 괴물도 이 세계도 함께 사라질 거예요. 당신이 그곳까지 괴물을 유도해주세요. 중간중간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일이 잘 풀리면 당신을 원래 세계로 보내드릴. 그렇게 해도 괜찮겠죠?
これを。
아, 뭔데 또 이 목걸이를 가지고 가주세요. 당신을 지켜줄 거예요. 봉인을 풀 때도 필요하니까 꼭 잊어버리지 말아주세요.
私は先回りしています。また後で会いましょう。
가와이 네코상. 뭐야 이거? 주인공 사서 고생한다고? 인정. 고공 목걸이가 문서보관소에 추가되었습니다. 개사서 고생. 쌍놈 새끼 이거. 힘에 불어, 힘을 불어넣은 곡으로 만든 목걸이. 받는 피해를 크게 감소시킨다. 곡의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머리카락을 엮어 만든 끈으로 묶여있다. 상당히 힘이 들어있는 것 같다. 아유, 멍청한 새끼 이거. 뭐야? 어쩌라고. 얘 떨어지면 다시 처음부터입니까? 진짜 너무 무섭다. 다섯 개 다시 찾아야 돼 설마? 아니죠? 아, 히카리가 백십 <laughs> 거의 두 시간 아니야? 이런 씨펄. 방대해진 증오. 부활 <laughs> 부활한 소녀의 어머니는 소녀 말하던 어, 원래 어머니의 모습으로 아니 모습이 아니었다. 강력한 힘으로 더욱 방대해진 증오는 지금 모든 생명을 닥치는 대로 잡아먹고 있었다. 어차피 이 세계는 소멸할 것이다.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저 괴물을 처리해야만 한다. 아, 나 돌아갈래. 어? 난다요? 난다요. 코코아 난다요. 잉? 난다요. 네코네코상 어떻게 된 거야? 어?
그냥 창문 깨고 나가면 안 되나? 그거는 모든 게임의 공통적인 거죠. <laughs> 돌 이만큼, 언덕 턱받이 이만큼인데도 못 올라가. 어? 난다요. 어? 여자애 있다. 저기. 어, 뭐야. 어쩌라고? 야, 이 쌍놈 새끼야. 야, 오빠가 만만하냐? 어?
私は昔、人間として生きようとした。でも、大切なものはすべて人間が奪っていった。あの時の光景は、今も光を失った目に焼き付いている。
얘도 불쌍하긴 하다. 불쌍한 얘긴 하네요.
私は人間であることを捨 て、心 を捨 てた。
눈도 없는 자식이 태양을. 아, 너무 그러지 마. 불쌍한 이야 그래도.
そして、数えきれない人間を殺した。
고로시타.
すべては、もう一度お母さんに会うため。
고로세! 어...
そのためだけに。
불쌍해라.
これで終わらせない。もう、あの時の私とは違う。
와타시 또 지가우. 아이고.
今度こそ、
카나르즈 까싸오.
絶対にお母さんを助ける。
주먹 불 끈지고. 와, 뭐야 이거? 미친 금붕어야 이거? 어? 어? 아보레 캅테리몬. 캅테리몬. 오, 개쎄. 캅테리몬 완전체 진화. 캅테리몬 필살기는 투구 벗기기다. 어? 아, 캅테리몬 존나 센데요? 아, 캅테리몬 완전체 디지몬 필살기는 뿔 날리기다. 뿔 날리기. 아이고.
아이 씨발 뭐야. 와! 와 뭐야 저거 씨. 와 금붕어다 금붕어. 금붕어. 아포리 깝때리몬. 아포리 깝때리몬 파괴광선. 아 징그러워. 타락한 금붕어. 와 눈이 단 하나. 와 개판이네. 아주 난장판이네요. 아주 난리 아주. 도망가는 거밖에 못하죠. 예, 인간이잖아. 인간이 뭘 할 수 있겠어 괴물한테. 어? 세 갈래길. 어 레이저빔. 뭐야 이거. 환상빔. 아포리캅테리몬 환상빔. 아이고 깝때리몬 깝때리몬. 문제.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동물을 보려면 땡땡을 보면 된다. 가장 잔인한 동물 뭐가 있지? 호랑이?
아하. 거울? 정답! 에이. 메두사. 환상빔이에요, 환상빔. 환상빔. 환상의 빔! 존나 눈 아래 활 쏘고 싶다. 눈가리에 화살 쏘고 싶다, 화살. 환상의 빛! 아이, 씨발. 이러니까 거울을 보란 말이야. 체크포인트. 또 지랄이네, 또. 와, 이거 뭐야, 이거. 왜 다크소울 그거 대소고 팔! 인정? 아. 다크소울 대소고 팔! 인정? 아. 그러게요. 나이스. 저장.
어? 아이, 또 메두사 쓰네. 쌍놈새끼. 네코네코상. 우! 인간이 뭘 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여기서. 오케이. 다 왔네요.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요. 빛으로 반사하나? 빛으로 반사해요. 내 맛이야. 주인공 남자, 남자. 남자, 남자. 오토코, 오토코. 뜁시다. 또라이들아, 꺼져라. 아우, 개판이요. 어떻게든 인간 죽이려고.
자폭이다! 아, 언제까지야? 작작해. 작작하라고. 제발 작작해. 호로록. 뛰는 데만 십이 분 걸리게 만들어놨네. 아, 고통스러워 보인다. 뭐야? 뭔데? 뭔데? 어떡하라고? 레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어디? 어디? 안 보여요. 왼쪽에? 어딨어? 어디? 어딨어? 레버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아! 미친 보호색. 다시 갈게요. 야, 어떻게 찾아? 대박. 나도 봤어요. 아니, 미친 보호색 쩌네. 조롱조롱 하시구만.
닫어! 아, 미친놈들 이거. 아, 이게 뭐 언리얼 엔진 그런 건가? 언리얼 엔진? 아, 아, 하지마요. 아, 아, 아구몬! 도와줘, 아구몬! 아구몬 초진아! 메탈 가르몬. 어, 다 왔다. 다 온 듯. 와, 미친놈들. 아, 어? 끝? 고곡! 봉인! 오! 팔척! 반고곡! 티티티티티티티티! 오씨. 우. 나방이야? 이거 버, 금붕어야?
お母さん、
벌레야? 오카사 뱀이에요?
行っちゃダメ。
네코네코상! 오! 잘가! 둘 다 죽어버려. 꺼져. 꺼져.
こうするしか方法がなかったの。
호호가 나갔다.
ごめんなさい。
고멘나사이.
火花。
히바나? 예, 엄마예요, 엄마.
그러니까 둘 다 모녀가 마을 사람들 학대를 당해서 괴물이 된 거야. 彼女はこの世界で 너무나도 多いな人の命を奪ってしました。だから母さんを会うために彼女はそうしかないんですよ。彼女は人として心を通してお母さんのために化け物のための一を生きてた。想像できないことに多く고뇌했다. 그녀는 정말 이 고도다.
ですが、もうこれ以上、彼女が苦しむこともありません。
어, 이 세상, 이 세계도 곧 없어질 테고 누군가 이곳을 휘말려 오는 일도 없을 테니까요.
あなたのおかげです。
고맙냐? 고마우면 백만 원.
えっと、
당신에게는 하고 싶은 말이 너무너무 많지만 아쉽게도 시간이 얼마 없어요.
約束通り、あなたを元の世界へと送りましょう。
오케이. 같이 나갈 생각은 없나요?
私は、この世界に残ります。
미쳤나봐.
この世界は彼女の心そのもの。彼女が作ったこの世界の終わりを見届けてあげたいんです。
돌았나봐.
あなたが来てくれてよかっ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꺼져. 금붕어 싸대기면서 펴는 엄마래. 어, 뭐야, 난다요. 어? 아, 드디어! 아! 드디어 탈출했다! 드디어! 드디어! 아! 아, 히카리가! 아, 탈출했다! 드디어! 내리쬐는 빛의 현기증이 난다. 여름의 태양은 태양 빛이 강렬하게 나를 일상으로 돌아오게 하였다. 그와 동시에 나에게 한 줄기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괴물이라 불리며 공포의 대상이 되었던 소녀는 어머니와 함께 나락으로 사라졌고 그녀의 소망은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것은 그녀가 짊어진 업보가 아닐까. 하지만 나는 그것이 자업자득이라고 단정지을 수는 없었다. 다시 어머니를 만나고 싶다는 소녀의 소원은 괴물이라고 불리기에는 너무나도 인간다운 순수함 그 자체였다. 얼마 후 그 터널을 찾아가 보니 반대편에는 주택가로 이어져 있었다. 어둠 속에서 울려 퍼지던 그 방울 소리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
그림자 복도였습니다. 진엔딩은 아니고요. 노멀 엔딩이었습니다. 진엔딩은 아마 유추하기로는 그 소녀를 구하는 엔딩이겠죠? 이건 약간 배드 엔딩처럼 느껴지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그림자 복도팀 재밌었어요. 진엔딩은 볼지 말지는 고민을 좀 많이 해볼게요. 음, 너무 어렵다고 하니까 고민을 좀 많이 해볼게. 수고들 하셨습니다. 스페이스 어쩌고저쩌고 게임즈 수고하셨습니다. 나만 살면 돼. 칭호 혼돈의 카고로 방울을 획득하였습니다. 고곡 챌린지를 획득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템 클 플레이 타임 육백삼십삼 분 삼십오 초 열 시간 했네요. 삼 회에서 오십일 회 획득한 고고 삼십팔. 네, 시벌 실화냐? 수고하셨습니다. 아, 꺼져. 하, 수고하셨습니다. 방송을 종료를 하겠습니다. 녹화를 끄고요. 재밌었어요. 그림자 복도였습니다. 진엔딩은 생각 좀 많이 해볼게.